학원 선생님이 시험장까지 따라가 주나요? 시험장에는 학생 혼자 들어갑니다. 시험장에서는 누군가의 도움 없이 혼자 길을 찾아야 돼요. 더 넓은 시야에서 분석하고 길을 찾을 줄 아는 메타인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학생이 스스로 길을 찾고 시행착오를 거치는 이 과정들을 저희 에듀플렉스는 이십 년간 해오고 있습니다. 이번 일 학기 시험 준비 어떻게 하셨나요? 시험 준비의 완성도는 얼마나 많은 교재를 보았는지, 얼마나 많은 문제를 풀었는지로 결정될까요? 아니요. 얼마나 많은 문제를 풀었는지가 아니라 얼마나 잘 이해하고 얼마나 깨우쳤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단순히 문제를 풀고 오답풀이를 하는 것은 정답이 아닙니다. 정확하게 개념을 이해하였는지 학생이 직접 설명하면서 온전히 내 것이 되는 공부를 하게 됩니다. 에듀플렉스 전담 매니저는 정기적인 상담을 통해 학생 스스로 생각해 볼 수 있게 합니다. 생각하는 힘을 기르는 거죠. 과목별 오답 원인을 체크하고 가장 많은 원인을 먼저 파악합니다. 오답 원인에 대한 일 대일 분석과 대안을 제시하면 학생이 스스로 분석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직접 설명하면서 단순히 성적만 오르는 것이 아닌 공부 실력이 늘어나게 됩니다. 제가 실제로 관리한 학생의 경우 시험 불안이 너무 높아서 풀이 문제수만 늘리려고 한 적이 있었습니다. 명확한 오답 분석 없이 문제만 풀다 보니 같은 유형에서의 약점은 해결되지 않고 시험 불안은 더 높아져 갔죠. 저는 이 학생에게 오답 분석을 통한 약점 확인과 개념 재학습, 그리고 노트 정리라는 처방을 주었고 상위 삼십 퍼센트의 학생이 상위 이 퍼센트로 중학교를 졸업한 후 고등학교에 진학하여 내신 일 점 사 등급의 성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약점 보완이 있어야만 진정한 성장과 발전이 가능합니다. 어머님, 학생의 약점 보완을 위한 공부유형 검사권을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상위권의 공부법 에듀플렉스와 함께하세요.